구두 닦는 팁 좀 알려주세요.
이게 감각적으로 닦는 거라 어떻게 됐든 간에.
아, 감각이에요.
예.
걸을 때 좀 불편해요.
예, 그러니까 특히 이게 지금 신발을 가볍게 만든다고 요즘에는 밑바닥만 고무고 중간은 다 스폰지 창이.
어.
그래가지고 한번 닳기 시작하면 막 팍팍 닳아갖고 신발이 확 돌아가 버려요.
맞아요. 한 2년 된 것 같아요.
한 6, 7개월 신고 한 1년 신으면은 갈게끔 닳아요.
네. 맞아요.
굽이랑 창이랑. 그럴 때 한 번씩 더 이렇게 손질해서 이렇게 신으시면은 아주
아, 그 밑창을 붙이고 그렇게 잘라내는 거구나.
네, 그렇죠.
오, 신기하게 처음 봐요.
근데 이게 지금 힘 닿는 데만 집중적으로 닿으니까 아까 손 대서 손가락 대서 봐봤지만은 말랑말랑 하잖아요.
네.
이게 옆에서 보면은 두껍게 보이죠. 근데 이 두께가 전부가 아니야. 원창은 얇은데 옆에 이제 물 새지 말라고 뺑 돌려서 붙여놓은 게 있거든. 그래서 두껍게 보이는 거예요.
사장님 여기 오래 하셨어요?
저는 오래 했죠.
얼마 정도 하셨어요? 몇 년 정도 하셨어요?
몇 년이요? 몇십 년 했어요.
오, 진짜요? 나중에 구두 닦으러 부탁드리면 반짝반짝하게 되죠?
예, 그래요.
와우. 제가 하면 아무리 해도 반짝반짝 안 되더라고요. 뭐 광내는 것도 보고 싶어요. 여기는 을지로 이 남자입니다.
그동안 구두를 그러면 비싸게 주고 사가지고 한 번도 손질을 안 해서 신으셨나 보구나.
맞아요. 아, 네. 잘 안 닦아요.
가끔씩 잘 안 닦는 게 아니라 가끔씩 닦아주는 게 신발에도 좋고 보기에도 좋고 여러 가지로 이제 이렇게 되니까 앞으로는 구두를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닦아주시는 게 좋아요.
맞아요. 아, 열심히 닦겠습니다. 이렇게 가는구나.
이상훈.
동강에서 왔는데요.
예. 아, 죄송합니다. 닦았어요? 예, 죄송합니다. 지금 바빠가지고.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예, 야, 자, 뭐, 죄송합니다.
네.
저 여기 드릴게요.
예, 안녕히 가세요.
구두 닦는 팁 좀 알려주세요.
이게 감각적으로 닦는 거라 어떻게 됐든 간에 닦는 거는 일단 약칠을 꼼꼼하게 잘 해야지.
아, 감각이에요.
솔로 구두약은 이렇게 최대한 꼼꼼하게.
구두약을 꼼꼼하게 바른다. 네.
그 다음에 이 부드러운 천으로 원래 묻어있던 이렇게 저 잡동사니들을 싹 닦아내는 거예요.
이거 방금 이거는 뭐예요? 광택 나는 거예요?
아, 그거 저기 광택제인데 구두약을 잘 이렇게 녹아서 구두약만 바르면은 구두약이 좀 밀려가지고 뭉쳐가지고 잘 안 발리니까 잘 퍼지라고 이렇게 같이 섞어서 쓰는 거예요.
광택제. 살짝? 어.
광날 때도 그렇고 이렇게 구두약을 바를 때는 요 액체를 같이 섞어서 그냥 휘발유, 옛날 휘발유 병처럼 생겼잖아요.
오. 오. 네.
그래서 이제 보통 휘발유라고 그러는 게 대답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휘발유라고 그러는데, 휘발유가 아니라 사실은 광택제인데 구두약 녹이는 구두약이 잘 녹아서 잘 펼쳐져야지 이렇게 광이 잘 나거든요.
음. 광택제. 오, 네네.
결론은 광택제죠 뭐.
그렇게 하고 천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으로 잘 문질러서 뭐가 묻은 게 있으면은 힘을 더 줘가지고 딱 닦아내는 거예요.
네. 어.
특별히 이렇게 보면은 이게 저 흙먼지 같은 거 그런 게 많이 묻었거나 아니면 다른 거 뭐 이게 들러붙은 게 있어요. 보면 음식물 찌꺼기나 아니면 뭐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튀어배긴 거 있어요.
예.
어? 그런 걸 이걸로 손가락으로 해서 잘 감아서 이렇게 천으로 닦아내는 거예요. 이게 일명 때 빼는 작업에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근데 약을 많이 바르네요, 생각보다. 저는 쪼끔만 해서 그냥 싹싹 하는 줄 알았는데.
약을 많이 발라야지. 지금 이 신발은 약이 전혀 안 먹어가지고 약을 많이 발라줘야 이렇게 부드럽고 문지를 때 이렇게 크게 부담이 없고 이렇게 구두 가죽에 이렇게 스며들어 가지고 뭐랄까 불순물도 잘 제거되고,
아. 네. 네네. 좀 먹은 구두는 쪼끔만 쪼끔만 해도 되죠?
좀 먹은 구두는 적당히 그냥 이렇게 발라도 관계없는데 이제 다음에 이제 싹 벗겨냈잖아요.
예.
뭐가 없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까진 부분이야, 긁힌 부분, 스크래치 난 부분을 구두약이 많이 이렇게 캄프라치를 해주거든.
아.
그래갖고 손으로 이렇게 일일이 발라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가지고 입히는 거야, 구두약을.
오.
지금 이거는 특히 더 많이 입혀야 돼.
어허.
왜냐면은 이게 구두약을 손으로 바르는 이유가, 응?
네.
천으로도 바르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 보면은 이렇게 이제 고무장갑 끼고 손에 뭘 묻지 말라고 고무장갑으로 끼고 하는데, 원래 이게 구두약이, 응?
네. 맞아요.
구두약 재질이 그 돼지 기름이거든, 원료가.
오.
그래가지고 이게 돼지 기름이 이 사람 체온하고 가장 잘 이렇게 반응을 하게 돼 있거든.
어.
그래서 사람 체온을 닿으면은 이 구두약이 잘 풀려가지고 잘 흡수를 한다고.
네. 아 그래서 손으로.
예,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손으로 원래 하는 건데, 요즘에는 이게 이렇게 손으로 묻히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그냥 우리 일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이렇게 손으로 안 불린다고.
와. 맞아요. 예.
그게 잘못된 말이야.
와.
그래야지 이제 나중에 광을 내면은 광도 아주 멋있게 삐하게 잘 나고 깔끔하게 이렇게, 이?
네.
뭐야, 저 흠 없이 잘 나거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약을 듬뿍 묻혀가지고 이게 열기를 살짝 쬐주면은, 불광은 아니고 열기를 살짝 쬐주면은 방금 내가 얘기했잖아, 사람 체온에도 녹는다고.
오. 네. 오 불광. <laughs> 오. 아.
이게 구두약이 그만큼 이게 온도에 민감해요.
오. 아 살짝 이렇게 녹여 주는 거구나.
민감해. 이렇게 이게 뜨거운 건 아니고 이렇게 사람 손을 대도 괜찮은 이게 괜찮은 정도로 이제 살짝 살짝 이렇게 열기만 쬐주는 거예요.
예. 살짝 살짝 하는 걸로 따끈따끈하게. 오 광나요, 광나요.
그러면은 이게 왜 광이 나느냐? 응? 왜 광이 나느냐? 구두약이 퍼져가지고 제대로 잘 흡수가 돼서 이렇게 여기다 이제 왁스, 말 그대로 왁스 작용을 하기 위해서 이제 문질러 주는 거죠.
아. 네.
이제 마지막 작업으로 이제 융으로, 어?
아 천으로.
이게 묻혀가지고 이제 구두가 아니라 그 자동차 광택 낼 때도 왁스 작업을 하잖아요.
네.
마지막에 막 문질러서 해야지 광택이 제대로 나잖아요.
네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발라가지고 이거를 살짝 발라서 잘 퍼지도록 해가지고 잘 퍼졌으면 이제 이렇게 이게, 그리고 이게 문질러서 놔두면 다시 뿌얘지잖아요.
아 살짝 발라 가지고. 예. 아. 예.
이거 다시 문질러서 이게 왁스도 처음에 자동차 왁스 바르면 뿌얘지잖아요.
네.
그거하고 똑같은 원리지. 처음에 뿌얘진데 이제 자꾸 문질러 가지고 이게 이제 길 들여 가지고 뭐 하면 이제 다시 이제 광택이 올라온다 이거지.
좀 길들이는 거죠? 예.
그리고 이거는 오리지널 밤색이 아니라 진밤색이라 약간 까만색도 섞어서 이 칼라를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쓰면은 훨씬 낫지.
오. 네. 아, 색깔도. 오.
원래가 빨그레한 그런 신발도 있잖아. 그런 밤색들은 오리지널 밤색이라 이것만 쓰는데 이거는 약간 거무스름 하잖아.
네네. 아, 근데 약간 이런 색깔은 아, 검정색도 섞어서.
같이 검정색도 섞어서 해야지 제대로 광택이 나는 거야.
어. 이것도 좀 팁이네요. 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딱 닦는 거야.
저도 밤색만 썼는데 검정 좀 섞어서 해야겠다.
밤색만 쓰면은 이런 신발들은 이렇게 구부러지는 부분이나 이렇게 많이 약이 묻은 부분에서는 하얗게 올라온다고.
네.
이게 얇게 바르면은 색깔이 칼라가 오리지널 이 칼라가 아니고 하얀 칼라라거든.
어.
특히 밤색은. 그래서 허옇게 올라와, 막 촛농 올라오는 식으로 이게 올라온다고.
네.
근데 이제 이 칼라는 약간 검은 진밤색이기 때문에 까만색을 같이 섞어주면은 칼라가 그렇게 안 올라온다고. 나중에 이렇게 접히는 부분이나 그런데 하얗게 들고 올라오는 게 아니야. 그저 버진 피듯이 막 올라오잖아.
어. 네.
그런 거를 방지해 주기 위해서 까만색을 약간 이렇게 섞어서 써주는 거야.
오. 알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가 지금 한번 초벌광인데, 초벌광인데 이거보다도 더 잘났잖아.
네.
지금 구운 거보다 아까 잘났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해서 이거 치르고 이렇게 약간 섞고 해서 두 가지를 해서 이렇게 해서 다시 발라주는 거예요.
네. 해서 원단재도 섞고. 오.
근데 이게 힘있게 막 발라버리잖아요. 이게 이제 광택제를 발라가지고 아무래도 이렇게 오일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녹아버려. 녹아서 막 까져버린다고. 모르는 사람이 힘있게 막 문지르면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렇게
아. 재질이 자체가 힘으로 하지 말고.
펼쳐준다 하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이게 감각이 중요하거든.
오.
이게 노하우지. 쉽게 얘기해서 닦는 노하우.
맞습니다.
못 모르고 닦는 사람들은 그냥 막 문질러 버리면 그냥 거기만 그냥 딱 그냥 쉽게 얘기해서 거칠거칠하게 돼버린다.
아. 어, 맞아요. 저도 진짜 제가 아무리 해도 이렇게 안 나던데 이게.
거칠거칠하게 된다고.
오.
근데 이제 이렇게 부드럽게 문지르면서 광택이 이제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지.
캬.
근데 사실이 이렇게 오랫동안 안 닦고 표면이 거칠어진 거는 광 내기가 힘들어. 광도 안 나고 잘. 지금 약을 많이 발랐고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잘 했기 때문에 이렇게 광택이 올라.
네.
이게 문질러 보면요, 가죽을 이렇게 문질러 보면은 많이 닦아 가지고 가죽에 이제 약이 입혀진 상태하고 그냥 이렇게 안 입혀져 가지고 그냥 이렇게 계속 신었던 신발하고는 이 감각이 틀려.
아. 아.
거칠거칠하지.
제게 좀 그런 거칠거칠한 거구나.
지금도 거칠거칠하지. 근데 지금은 이제 좀 약이 많이 발라져서 그래도 좀 나아.
<laughs>
근데 자주 닦고 이렇게 광택이 잘 나는 신발들을 보면은 부들부들해.
네네. 아.
문지르기도 이렇게 힘이 안 가. 근데 이거는 힘이 가자.
음.
벌써 이게 팔에 힘이 많이 가가지고 닦기도 힘들다.
네. 다음에 올 때는 제가 관리 좀 하다가 동광 한번 올 테니까 한번 봐 주십시오, 상태.
그래요. 예.
아.
그때 써놨잖아요. 우리 옛날에 이 앞전에 동광 식당이 있었잖아요.
아, 원래 여기 아니었어요? 저기 어, 네네.
원래 앞에 있었어. 어서 오세요.
동강에서 왔는데요.
예.